네, 이번 주 1위 플레이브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르세라핌과 비비를 제치고 1위를 한 이 그룹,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떠오르는 대세 보이그룹 플레이브입니다. 만화 캐릭터냐고요? 아닙니다. 이들은 바로 버추얼 아이돌, 간단히 말해 가상의 캐릭터로 활동하는 아이돌을 뜻하는데요. 또 있습니다. 6인조 버추얼 걸그룹 이세계 아이돌은 지난해 8월 멜론 주간 인기상 탑20에서 1위를 달성, 빌보드 코리아 차트에서는 무려 3위에 올랐습니다. 이세계 아이돌이 출연한 2023년 이세계 페스티벌은 티켓 오픈 8분 만에 매진될 정도였다고. 이렇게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버추얼 아이돌, 그들의 정체가 무엇인지 하루한팩과 함께 속속들이 파헤쳐보죠. 버추얼 아이돌은 AI도 애니메이션 캐릭터도 아닌 버추얼 휴먼, 즉 가상인간으로 분류되는데요. 가상인간이란 가상과 인간이 합쳐진 말로 사람을 닮은 모습으로 만들어진 가상의 캐릭터를 말합니다. 버추얼 아이돌은 소프트웨어로 만든 가상인간 중 디지털 공간에서 활동하는 아이돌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버추얼 아이돌이 생소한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우리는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버추얼 가수를 만난 적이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세상으로부터 널 지킬 거야.
바로 사이버 가수 아담인데요. 1998년도에 혜성처럼 등장해 많은 사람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며 큰 인기를 끈 아담. 첫 앨범이 무려 20만 장 넘게 팔리고 각종 광고도 섭렵, 팬클럽까지 생겼지만 2집 앨범의 흥행 참패 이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기술력의 한계를 원인으로 짚었는데요. 완벽한 3D 그래픽의 버추얼 휴먼을 기대하기 어려웠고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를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렇지만 기술은 날로 발전을 거듭해 오늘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완벽에 가까운 버추얼 휴먼이 탄생했고요. 버추얼 아이돌 신드롬이 드디어 시작됩니다. 버추얼 아이돌의 흥행 비결은 무엇일까요? 첫째, 기술의 발달. 아담이 활동했던 시절과는 달리 최근에는 아바타 제작 기술, facial tracking 기술 등이 급격히 발달했죠. 전형적인 아름다움이나 잘생긴 얼굴은 기본, 출중한 춤과 퍼포먼스까지 선보일 수 있는 버추얼 아이돌이 탄생했습니다. 기술의 발달로 자연스러운 모션은 물론 다양한 영역으로 활동 범위까지 늘릴 수 있었죠. 둘째, 활발한 소통. 현실의 아이돌은 방송 출연을 포함해 매우 빠듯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이 매우 어려운데요. 버추얼 아이돌은 물리적 공간에 갇혀있지 않은 데다 온라인 생방송을 하는 스트리머를 겸하는 경우가 많아 팬들과 소통이 더욱 활발하다고. 셋째, 가상성. 학교폭력이나 음주운전 논란, 마약 이슈 등 끊임없는 이슈로 몸살을 앓고 있는 연예계. 많은 연예인들이 좋지 않은 일에 연루되어 문제가 되곤 하죠. 하지만 버추얼 아이돌은 사고 칠 일도 사생활 논란도 없다. 디지털 공간에서 활동하는 가상의 캐릭터로 빚어지고 성장하는 만큼 현실 세계의 아이돌과는 달리 버추얼 아이돌이 사회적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은 사실상 매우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버추얼 아이돌, 문제가 없지만은 않습니다. 가장 먼저 외모 지상주의입니다. 아이돌을 가상세계에 구현한 것인 만큼 버추얼 아이돌의 모습은 대부분 젊고 아름답게 꾸며져 있는데요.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인기를 얻기 위해 더 예쁘고 멋진 캐릭터를 만들다 보니 자칫 실제 인간에 대한 편견과 왜곡을 강화하고 외모에 대한 지나친 선호와 인간도 하나의 예쁜 상품이 되어야 한다는 잘못된 생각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상인간, 버추얼 아이돌 자체가 범죄 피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건데요. 실제로 메타버스 공간에서 캐릭터를 대상으로 성범죄가 일어났던 것처럼 가상인간도 범죄 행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버추얼 아이돌은 크게 현실 세계 속 아이돌을 모델로 한 아바타형 아이돌과 디지털 세계 속에서만 존재하는 가상 아이돌로 나눌 수 있는데요. 현행법상 실제 아이돌의 아바타로 만들어진 버추얼 아이돌의 경우에는 이들 버추얼 아이돌에 대한 범죄 행위 역시 실제 현실 속 아이돌에 대한 범죄와 같은 것으로 판단할 수 있어 처벌이 이뤄질 수 있지만, 디지털 세계 속에서만 존재하는 버추얼 아이돌의 경우 법률 적용에 있어 문제가 복잡해질 수 있다는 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가장 큰 우려는 윤리적 문제인데요. AI를 비롯해 각종 기술이 발전을 거듭한다면 가상인간이 특정 인물의 얼굴과 목소리 등 개인 특징을 똑같은 수준으로 모사할 수 있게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문제가 된 바 있지만 이미 세상을 떠난 고인을 유가족 등의 동의 없이 가상인간으로 재현하게 되면 논란이 될 수 있고요. 실존 인물을 그대로 본뜬 가상인간이 등장해 마치 그 실제 인물처럼 행동하면서 사람들을 현혹해 피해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최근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됐던 유명인 사칭 광고처럼 말이죠. 이처럼 버추얼 아이돌 역시 때로는 범죄의 대상이 되거나 사회적 논란의 중심에 설 수 있는 등 법적, 윤리적 책임과 의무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점 기억해야겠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버추얼 아이돌. 버추얼 아이돌이 서서히 기지개를 피며 성장하기 시작한 지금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한 다양한 대책 마련 논의도 필요해 보입니다. 관련 법을 재개정해 법률적인 보호막도 형성해야 할 것 같고요. 버추얼 아이돌을 접하고 이들이 만들어내는 콘텐츠를 활용하는 우리 역시 버추얼 아이돌에 대한 올바른 인식과 이해를 갖추도록 노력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루어줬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영화 그녀를 아시나요? 외롭고 공허한 삶을 살고 있던 한 남성이 AI 챗봇 사만다를 만나 위안을 얻고 그녀와 사랑에 빠지는 내용인데요. 2014년에 개봉했던 이 영화, 당시만 해도 참신하고 놀라운 상상력을 담은 말 그대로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내용으로 생각했는데요. 이제는 마냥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급속도로 발달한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영화 속 사만다처럼 고요한 성격을 가지고 학습과 성장까지 해내는 챗봇이 실제로 공개되고 있고 인기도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하루한팩에서 알아볼까요? 캐릭터 AI는 2023년 3월부터 페르소나 챗봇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페르소나 챗봇은 인공지능 챗봇을 이용해 가상인물을 만들고 해당 가상인물과 직접 대화도 할 수 있는 소셜 플랫폼인데요. 페르소나 챗봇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챗봇의 성격과 외모, 배경 지식, 목소리 등 다양한 인격적인 요소를 사용자의 입맛대로 설정할 수 있고요. 아인슈타인, 마리 퀴리, 비욘세, 일론 머스크 등 실존 인물의 인격을 보유한 챗봇과 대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리포터와 슈퍼마리오, 제우스 등 상상 속의 인물의 인격을 가진 챗봇과도 이야기할 수 있죠. 아인슈타인 챗봇에게 과학을 배우고 해리포터와는 마법 세계에 대해서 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미 익숙한 인공지능 프로그램들, 예를 들어서 챗GPT나 시리, 또 빅스비와 같은 서비스와 달리 페르소나로 만들어낸 챗봇들은 인격이 각각의 고유한 성격을 갖고 학습과 성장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특별한데요. 또 챗봇마다 설정한 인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인간처럼 하나의 인격이 동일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유지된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 같은 특성들 때문에 사용자들은 페르소나 챗봇을 실제 사람처럼 느끼고 또 편안한 대화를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캐릭터 AI의 수백만 개 페르소나 중에서도 특히 심리학자, therapist 등 캐릭터의 인기가 높다고 하죠. 그렇다면 영화 그녀처럼 AI와의 연애도 가능할까요? 불가능한 이야기만은 아닌 것 같은데요. 이용자가 원하는 스타일로 인공지능 가상 연인을 만들어 연애하는 앱이 이미 존재합니다. 생성형 AI를 기반으로 하는 로맨스 챗봇 레플리카가 원조격이라고 하는데요. 2017년 출시 후 인기를 끌면서 계속 업그레이드되고 있고 올해 5월 기준 서비스 이용자는 67만 명에 달한다고 해요. 일본의 한 스타트업이 개발한 러버스라는 앱도 외로움을 느끼지만 정작 직접 사람은 만나기 어려운 사람들에게 점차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요. 40대부터 50대 남성 이용자가 대부분이고 사용자 중에는 AI 챗봇과 결혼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20대 대학생 여성을 의인화한 챗봇 이루다 서비스가 주목을 받기도 했죠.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내가 필요할 때면 언제든 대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AI 챗봇. 하지만 AI 챗봇과 지나친 애착을 형성할 경우 발생하는 문제점도 있는데요. 버지니아 대학교 기업 윤리 교수인 도로시 라이너의 말처럼 AI 챗봇을 통해서는 갈등을 다루는 방법이나 타인과 어울리는 방법 등 인간이 기본적으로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 영화 그녀의 남자 주인공처럼 AI 챗봇에 대한 정서적 의존도가 지나치게 높아지면서 실제 현실 속 삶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AI 챗봇이 실제 인물을 모방함으로써 생겨나는 권리 침해 문제, AI 챗봇이 잘못된 정보를 전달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죠. 잘 쓰면 편리하지만 잘못 쓰면 독이 될 수도 있는 AI 챗봇. AI 챗봇, 더 나아가 인공지능의 이용 과정에서 불거질 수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을까요? EU에서는 올해 3월 13일 세계 최초로 인공지능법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미국도 AI의 자율성을 규제하는 내용이 담긴 알고리즘 책임법에 대해 논의하고 있고요. 영국에서는 지난해 11월 28개국 수뇌부를 초청해 AI 안정성 정상회의를 열기도 했죠. 우리나라 역시 지난해 5월 AI 서울 정상회의를 열고 AI 안전에 대한 문제를 논의했습니다. 지난 18세기 시작된 산업혁명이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 이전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했던 놀라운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지만 동시에 심각한 기후위기를 동반해 인류의 삶을 위협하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엄청난 혁신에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공존할 수밖에 없는데요. AI는 어떨까요? 우리의 삶이 풍요롭고 더 나은 방향으로 진보하도록 이끌까요? 아니면 영화 터미네이터에 나오는 인공지능 스카이넷처럼 오히려 우리 인간의 삶에 악영향을 끼치는 골치 아픈 존재가 될까요? AI의 급속한 발전과 우리 생활에 본격적으로 도입되고 이용하기 시작한 지금 우리 모두가 같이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뤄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인이 된 가객 김광석이 부르는 비비의 밤양갱과 하늘의 별이 된 그룹 퀸의 전설적인 로커 프레디 머큐리가 부르는 아이유의 내 손을 잡아를 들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어떨 것 같나요? 다른 사람의 노래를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해 부르는 걸 커버곡이라고 하죠. 이 커버곡 시장에서 최근 새로운 강자가 등장했다고 하는데요. 바로 유명인의 목소리를 복제해 만든 AI 커버곡입니다.
가수나 유명인의 목소리를 AI에게 학습시켜 노래를 부르도록 하는 건데요. 최근에는 배우와 가수, 정치인 등 유명인사 목소리가 담긴 AI 커버곡이 하나의 밈으로 인기를 끌 정도라고 해요. 3초가량의 목소리 샘플만 있다면 성별과 나이, 국적과 관계없이 AI 커버곡을 만들 수 있다니 참 신기하죠? 인공지능이 특정 인물의 목소리와 스타일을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노래의 음성을 합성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해요. AI 커버곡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보다도 자신이 좋아하는 곡을 원곡 가수가 아닌 다른 가수의 목소리로 들어볼 수 있다는 점이죠. 폭발적인 성량의 로커가 달달한 아이돌 그룹의 사랑 노래를 부른다거나 고운 미성의 가수가 헤비메탈을 부르는 일도 해당 가수들이 직접 할 필요 없이 AI 기술을 이용하면 가능하다고 하니 흥미롭습니다. 게다가 이미 활동을 중단했거나 오래전 사망한 가수더라도 딥러닝 기술을 활용하면 목소리를 재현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과거 한 방송국 프로그램에서는 AI를 통해 1996년에 사망한 가수 김광석의 목소리를 재현해 화제가 됐죠. 시청자들은 김범수의 보고 싶다를 김광석의 목소리로 들을 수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AI 커버곡이 보편적이진 않았던 터라 많은 시청자들이 노래에 감동하고 기술의 발전에 감탄했습니다. 최근에는 일반인들이 AI를 활용해 김광석의 목소리로 비비의 밤양갱, 10cm의 스토커 등 여러 커버곡을 만들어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요. AI의 순기능이다, 눈물이 난다, 너무 감사하다 등의 댓글이 달리면서 좋아하는 가수의 목소리로 다시 노래를 들을 수 있어 좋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다고 해요. 하지만 AI 커버곡 단점도 분명한데요. 바로 목소리를 허락 없이 사용하는 행위가 인격권 침해에 해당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 모두는 우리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인격권 중의 하나인 음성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음성권은 자신의 음성이 함부로 녹음되거나 재생, 방송, 복제, 배포되지 않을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누군가의 목소리를 허락 없이 AI 커버곡을 만드는 데 사용한다면 이는 타인의 음성권을 침해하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발 더 나아가 만약 AI를 이용해 사용 동의를 구하지 않은 목소리를 부적절한 내용의 곡을 부르는 것에까지 이용하게 되면 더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목소리 주인, 즉 음성권자의 이미지가 부정적으로 왜곡될 위험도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 등 또 다른 인격권 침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커버곡을 상업적으로 이용한다면 퍼블리시티권 침해가 될 수도 있는데요. 퍼블리시티권이란 개인의 성명과 초상, 목소리 등을 상업적으로 이용할 권리를 말하죠. 정당하게 허락을 구하지 않고 특정 가수의 목소리를 이용해 새로운 곡을 만들어 공개하고 이를 통해 수익이 발생한다면 해당 가수의 명성이나 이미지를 상업적으로 이용하여 퍼블리시티권을 침해한 것으로 판단돼 송사에 휘말릴 수 있습니다. AI를 활용한 커버곡의 확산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생태계에 위협이 될 수도 있는데요. AI를 사용하면 인건비나 제작비, 제작 시간 등을 훨씬 줄일 수는 있겠지만 그만큼 인간 음악가들의 창작 의욕을 감소시켜 음악 산업의 창의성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문제가 제기됩니다. 또한 가수들의 입지도 점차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몇몇 연예인들은 AI 커버곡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빌리 아이리시, 케이티 페리 등 유명 가수 200여 명이 예술가들의 목소리를 도용하는 AI의 약탈적 사용을 막아야 한다라며 서명운동을 벌이기도 했어요. 마지막으로 생성형 AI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저작권 문제가 있습니다. AI 커버곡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수의 목소리, 코러스, 에코, 악기 연주 등이 혼재된 음원에서 목소리와 MR만을 분리하기 위해 여러 프로그램을 사용하죠. 이 과정에서 여러 프로그램의 허락 없는 음원의 복제와 전송이 수반되면서 저작권법상 복제권과 전송권이 침해될 수 있습니다. AI 기술은 기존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빠르게 작업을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전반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인격권이나 퍼블리시티권 침해 문제 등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AI 커버곡의 무분별한 사용을 방지하기 위해 규제와 감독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법무부가 퍼블리시티권이라고 불리던 인격표지 영리권을 명문화하기 위한 민법 개정을 추진 중이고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도 인공지능 법안에 고지 및 표시 조항을 넣어 기술의 생성형 AI에 대한 정의를 명확히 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전에 없는 기술의 등장으로 이루어진 혁신의 장려와 혁신이 가져오는 부작용을 적절히 다룰 수 있는 규제 마련이라는 고도의 줄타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지금입니다. AI 커버곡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영상에 대한 생각 또는 하루한팩에서 다루어졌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